예수님의 목표가 무엇입니까? 지금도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여러분 그 주된 마음이 무엇입니까? 영혼 구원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예수님은 영혼 구원에 대해서 당신의 어떤 것도 다 내어놓을 수 있으니 하나님은 독자 예수님을 내어놓았고 예수님은 자신의 생애를 다 드렸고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줘가면서 그 살을 받아먹고 그 피를 받아 마시라고 예수님은 갈보리에서 살찢고 피 흘려가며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. 여러분, 예수님이 지금 교회를 향하여 가장 기대하는 건 뭘까요? 땅 사는 거요? 수양관 짓는 거요? 더 큰 일들 뭔가 사람들에게 보여지기 위해서 리모델링하고 대리석으로 만들고 휘황찬란하게 만들고 강단에 여러분 엘이디로 다 바꾸어 놓고 그거 원하실까요? 예, 필요해요. 그러나 진짜 주님이 요구하고 있는 게 뭘까요? 죽은 영혼 살릴 수 있는 그 기회에 너도 함께 죽은 영혼 살리는 그 일들을 감당해줘라. 주님의 관심사항, 주님의 목표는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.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은 그것이니 그 일을 감당할 때 주님의 기쁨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